2026년형 KGM 체어맨 H는 브랜드의 정체성과 미래 비전을 동시에 보여주는 플래그십 세단으로서 고급스러움과 기술 혁신, 그리고 주행 감성의 완성도를 한 단계 끌어올린 모델이다. 체어맨 H라는 이름이 주는 상징성처럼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오너의 품격과 라이프스타일을 대변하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다. 외관에서부터 느껴지는 중후함과 세련됨은 도로 위에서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한눈에 봐도 고급 세단임을 분명하게 드러낸다. 차체 디자인은 전통적인 대형 세단의 비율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적극적으로 반영했다. 길게 뻗은 보닛과 안정감 있는 차체 라인은 정숙함과 권위를 동시에 표현하며 세밀하게 다듬어진 디테일은 프리미엄 브랜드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 전면부는 넓고 당당한 인상을 주며 후면부 역시 절제된 우아함을 통해 고급 세단의 정석을 보여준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화려함보다는 깊이 있는 고급감을 추구해 오랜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스타일을 완성했다. 실내로 들어오면 체어맨 H가 왜 플래그십 모델인지 바로 느낄 수 있다. 고급 가죽과 우드 트림, 정교하게 마감된 금속 소재들이 조화를 이루며 모든 요소가 탑승자를 중심으로 배치되어 있다. 좌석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고 특히 뒷좌석은 chauffeur driven 세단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고려해 여유로운 공간과 안락함을 제공한다. 실내 정숙성 또한 매우 뛰어나 외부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으며 마치 고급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준다. 2026년형 모델답게 첨단 기술도 대거 적용되었다. 대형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최신 connected 기능을 통해 차량과 운전자의 일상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준다. 음성 인식 시스템은 더욱 정교해져 운전 중에도 손을 사용하지 않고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으며 디지털 계기판은 상황에 따라 다양한 정보를 선명하게 제공한다. 이러한 기술들은 단순히 화려함을 위한 요소가 아니라 실제 주행과 편의성에 실질적인 도움을 준다. 주행 성능 역시 체어맨 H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다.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가속감은 대형 세단에 기대하는 여유로운 주행 감성을 충실히 만족시킨다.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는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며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걸러내 쾌적한 승차감을 제공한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하게, 고속도로에서는 묵직하고 자신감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며 어떤 환경에서도 균형 잡힌 주행 성능을 유지한다. 안전사양 또한 최신 기준에 맞게 강화되었다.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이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준다. 차로 유지 보조, 충돌 방지 시스템, 스마트 크루즈 기능 등은 실제 주행 상황에서 높은 신뢰감을 주며 특히 장거리 운전 시 안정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확보해준다. 이러한 안전 기술들은 운전자뿐만 아니라 동승자 모두에게 안심할 수 있는 이동 경험을 제공한다. 체어맨 H는 단순히 과거의 명성을 이어가는 모델이 아니라 KGM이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다. 고급 세단 시장에서 자신만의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변화하는 시대의 요구를 적극적으로 반영한 결과물이라 할 수 있다. 품격 있는 디자인, 안락한 실내, 첨단 기술, 그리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까지 모두 갖춘 2026년형 KGM 체어맨 H는 조용하지만 강한 매력을 지닌 차량으로 진정한 프리미엄 세단을 원하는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다.